우리 사각형 단어는 전부 다 암기가 되셔야 되고요. 사각형별로 뜻이 있으니까 정의, 그걸 사전적 정의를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평행사변형은 일단 뜻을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이게 바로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해. 그래서 A, B, C, D인데, 자, 이게 있잖아. 뜻을 나타내는 그림이야. 알았지? 그래서 만약에 평행사변형의 뜻을 나타내는 그림을 골라라 라고 하면 이걸 골라야 되는 거야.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를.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에이비랑 씨디랑 평행하고 에이디랑 비씨가 평행한 사각형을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성질 갈게요. 평행사변형의 성질 첫 번째는요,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두 번째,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 세 번째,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자, 대변의 길이가 왜 같은지 지금 선생님이 말했, 그때도 말했지만 뜻이라는 거는 증명이 필요하지 않지만 성질이라는 것들은 또 뜻을 이용해서 증명이 꼭 필요하다고 얘기했어. 자, 일 번. 자, 일단은 평행사변형이 대변의 길이가 왜 같은지 증명을 할게요. 대각선 에이씨를 그으면요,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비씨랑 에이비씨랑 삼각형 디씨에이, 에이비씨랑 디씨에이 볼게요. 자, 얘네 보시면 일단은 어, 엇각의 크기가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평행하니까 에이디랑 비씨랑 평행하니까 각 디에이씨는 각 비씨에이랑 엇각의 크기가 같고요. 두 번째는 엇각이 한 쌍이 더 나오죠. 각 비에이씨는 에이비랑 씨디랑 평행해서 각 비에이씨는 각 디씨에이랑 엇각의 크기로 같다. 그리고 에이씨는 공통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들 각 두 개에다가 변 하나기 때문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죠.
얘네. 여기까지 돼요. 자, 얘네가 합동이라는 걸 증명이 했기 때문에 저희, 저는 이제 에이비랑 씨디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비씨랑 에이디랑 같다. 그래서 대변의 길이가 같다가 증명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되시죠? 두 번째, 대각의 크기가 같다도요. 똑같이 증명을 하시고요. 각 B랑 각 D가 같다라는 걸 알게 되죠. 그런데 자, 얘네들의 크기가 같은데, 자, 여기는 각 B랑 각 D 같아? 그럼 얘네 둘은 같나? 보니까 X랑 짝대기 두 개, X랑 짝대기 두 개, 두 개 합이 어때요? 같죠? 그래서 각 A랑 각 C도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 번하고 이 번을 지금 증명을 해드린 거예요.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은요. 그래서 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자, 마지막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까지 이제 증명할게요. 자, 대각선이 이등분한다를 증명하러 갈게요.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선생님이 대각선 두 개를 그어놨고요. 지금 어, 삼각형 오에이비와 삼각형 오씨디를 한번 볼게요. 자, 억각을 한번 볼까요? 이각과 이각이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각 오에이비는 각 오씨디랑 억각으로 같다. 또 하나, 자, 얘네 둘 같은 것도 알 수 있죠. 자, 각 에이비오는, 맞죠? 에이비오는 각 씨디오랑 억각의 크기로 같다. 그리고 우리 평행사변형 성질에 의해서 에이비랑 씨디랑 같은 것도 알죠? 이렇게 되면 역시나 A, S, A 합동입니다. 증명이 돼요. 그러면 얘네가 합동인 거 알았으니 우리는 오에이랑 오씨랑 같고 오비랑 오디랑 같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마지막 성질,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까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고 싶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첫 번째, 우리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뭘 만족해야 되냐면 평행사변형의 뜻을 만족해야 돼요. 평행사변형의 뜻이 뭐였죠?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었죠. 그래서 평행, 평, 그거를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는데, 자, 평행사변형에 되는 조건은요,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뜻을 만족하면 돼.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이건 그래서 증명할 게 없어요. 두 번째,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세 번째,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 네 번째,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다섯 번째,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어요. 자, 일 번부터 이제 제가 조건을 이용해서 어떻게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이제 증명을 해줄게요. 이 번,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얘는 왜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는지 판단할게요. 자, 먼저 저는요, 얘를요, 대각선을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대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 얘랑 얘랑 길이가 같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죠. 자, 그러면 이 대변의 길이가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삼각형 합동인 거를 증명할 거예요. 삼각형. 자, 보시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두 번째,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 어떻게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는지 어, 증명할 건데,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증명하려면 마지막 결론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만 증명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얘는 지금 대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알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써놨고요. 보시면 그러면 에이비랑 에이비랑 씨디랑 같고요. 에이디랑 비씨랑 같아요. 맞죠? 이 같은 상황에서 또 비디까지 공통이에요. 무슨 합동이죠? 에스에스, 에스 합동이에요. 자, 우리 에스에스에스 합동인 걸 알았으니까 지금 이각하고 이각이 같은 거 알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삼각형 에이비디는 삼각형 씨디비랑 합동이에요. 알았고요. 그러면 각 에이비디는 각 씨디비랑 같고요. 또 각 이렇게 됐으니까 각 에이디비는 각 에이디비, 씨비디랑 같아요. 어? 그러면 지금 엇각의 크기가 같아요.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얘네 둘의 크기가 이렇게 같으면 얘네 둘이 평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린 여기서 에이디랑 씨디랑 평행함을 알 수 있고요. 또 하나 에이디비랑 씨비디랑 같음을 이용해서 이렇게니까 에이디랑 비씨랑 평행함을 알 수 있어요. 억각이 같아서 평행하다. 억각이 같아서 평행하다. 즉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증명됐죠? 그래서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두 쌍의 대각의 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다를 지금 증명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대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상황이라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할 거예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지금 뭘 할 수 있냐면요. 각 A, 각 B, 각 C, 각 D를 더했을 때 삼백육십 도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 각 A랑 각 B를 더하면 반반이니까 백팔십 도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 지금 이렇게 에이비의 연장선을 그어서 여기를 이로 갈게요. 자, 그럼 보이네요. 각 이에이디는요. 얘 더하기 얘가 백팔십 도잖아. 근데 얘 더하기 얘도 백팔십 도잖아. 지금 그러면 각 A 더하기 각 이에이디도 더했을 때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그럼 얘가 이렇게 되네요. 이거 우리 무슨 각이라고 하지? 동위각이라고 해요. 어? 이 선분에 지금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 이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얘랑 얘랑 평행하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래서 우리 얘를 통해서 에이디랑 비씨랑 평행합니다를 얻었어요. 똑같은 방법으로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번에는 제가 여기를 연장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를 F로 가볼게요. 자, 마찬가지로요. 각 A랑 각 D랑 더했을 때 백팔십 도예요. 맞죠? 그런데 얘랑 얘 더했을 때도 백팔십 도잖아. 그래서 각 여기 각 D 이렇게 쓰고 A 대신에 여기 에프디씨 얘네를 더했을 때도 백팔십 도다. 아, 그럼 각 A는 각 에프디씨구나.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러면 역시나 각 A랑 각 A 여기 말하는 거야. 얘랑 지금 각이 같다라는 걸 알았으면 지금 동위각의 크기 같으니까 에이비랑 씨디랑 뭐하다? 평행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통해서 우리는 에이비랑 씨디랑 평행합니다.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뭐가 될 수 있다? 평행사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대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사변이 된다. 이렇게 증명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얘를 만족하면 왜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두 쌍의 평행함을 증명해 볼게요. 먼저 선생님은 삼각형 오에이비는요, 어, 삼각형 오씨디랑 합동임을 증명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삼각형 오에이디는 삼각형 오에이디, 삼각형 오씨비 얘네가 합동이라는 걸 증명해 볼게요. 자, 오에이비는 일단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했으니까 오에이랑 오씨랑 같고요. 또 오비랑 오디랑 같아요. 그리고 각 에이오비는 에이오비는 각 씨오디랑 무슨 각으로? 막꼭지각으로 같죠. 자, 얘네가 합동이라는 게 증명이 됐으니까 우린 알게 되는 사실이 뭐냐면요. 이렇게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어떻다? 각 오에이비는 각 오씨디 엇각의 크기가 같다. 우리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요, 이렇게 Z이기 때문에 에이비랑 씨디랑 평행하다는 거 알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자, 두 번째는 오에이디랑 오에이디. 자, 음, 얘랑 얘랑 똑같아요. 증명하는 게. 오에이랑 오씨랑 같고 또 오디랑 오비랑 같아서, 근데 막꼭지각 이번에는 각 에이오디는 각 씨오비죠. 얘도 막꼭지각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합동인 게 증명이 됐어요. 그럼 우리는 뭐 이 각으로 가도 되고 이 각으로 가도 되지만 이 각으로 갈게요. 자, 얘는 각 디에이오는 각 비씨오랑 무슨 각? 엇각의 크기 같다. 이렇게 엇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지금 에이디랑 비씨랑 평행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돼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 증명이 됐죠? 그러면 지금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면 평행한 두 쌍의 대변이 평행이 돼서 평행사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다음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거 평행사변형의 뜻이고 이, 삼, 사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었고 하나가 추가되지 조건에서는. 그래서 이거 마지막 거 진짜 중요한 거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이거 지금 얘네가 어 이렇게 됐을 때 왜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그림으로 먼저 나타내시면, 이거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아야 돼. 얘네는 얘네들이 길이가 같으면 안 돼. 왜냐하면 예외로 등변사다리꼴이라는 애가 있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얘네들이 길이가 같아버리면 예외적인 사각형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 안 되고요. 평행한 애들끼리의 길이가 같아야지만 평행사변이 될 수 있어요. 자, 얘는 증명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그으실 거고요. 일단 알고 있는 게 너무 많잖아, 지금. 어, 얘네 둘이 평행하니까 우리 각 디에이씨가 디에이씨는 비씨에이랑 평행하면 엇각의 크기가 같아서 얘를 써먹을 수 있고요. 또 하나 길이가 같은 거 나와 있잖아. 에이디랑 비씨랑 같다. 이것도 알 수 있어요. 또 우리 이 삼각형 지금 얘랑 이 각 지금 증명했지. 누구 증명했어? 디에이씨랑 비씨에이 같다. 증명했고 길이 같은 거 있어. 그럼 에스 에이 에스 뭐가 공통이야? 에이씨는 공통이야. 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씨디비랑 A랑 지금 합동인 거 증명이 됐지. 합동인 거 증명이 됐으면 우리는 얘 지금 얘 같아서, 아, 그러니까 얘네 원래 평행한 거 알고 있었죠? 이거는 원래 알고 있던 사실이야. 그리고 얘로 인해서 지금 어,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은 걸 알았죠? 어? 엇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에이비랑 씨디랑 뭐 한 거 알 수 있어? 평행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서 평행사변형이 된 거죠. 그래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그리고 그 길이가 같다 하면은 얘네 둘이 합동인 거에 의해서 나머지 이 각의 크기가 같아서 이 나머지 한 쌍도 평행이 돼요. 그래서 얘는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